새해 복 많이 받아요.
큐큐. 와, 이거 개쩔은데요? 리얼 개꿀 추베르. 저 이거 사기 전에 한 번만 타보면 안 돼요, 형?
예, 아직 안 샀으면서 무슨 남잔 내 오토바이 안 태운다.
아, 형, 그래도 한번 승차는 해봐야죠. 지난주 생일이었으니까 생일 찬스로 해줘야.
닌 내 생일 챙겼냐?
아, 이거 얼마에 팔 건데요? 50이면.
뭔 50이야, 500이지 임마. 오토바이가 뭔 자전거냐?
예? 아니, 뭔 중고 오토바이가 500이나 해요? 그렇게 비싸 보이지도 않는데.
예, 이거 원래 700만 원이거든? 나 이거 딱 3번 탔다. 친한 후배니까 200 깎아서 500 부른 거구만.
아, 형, 저 여친 명품 선물 사줘서 지금 300 정도밖에 없으니까 300만 원에 안 돼요?
아이, 딴 사람한테 사던가 해라. 간다.
아, 형, 그럼 지금 300 드리고 200은 설날 끝나고 드릴게요.
그래? 그럼 지금 돈 보내. 설날 끝나고 만나자.
형, 오토바이는 지금 주셔야죠.
야, 지금은 너가 300만 준다며.
저 중학교부터 제 친구들까지 싹 다 아시면서 제가 300만 내고 먹튀하겠어요. 저 내일 여친이랑 100일이라 오토바이 데이트하기로 한 거 아시잖아요.
아이, 안 돼. 지금 이거 산다는 애들이 5명이 넘어. 간다.
아, 형, 그럼 설날 때 50 더 드릴게요.
뭐? 야, 그럼 돈도 많은데 100으로 해라. 지금 300 주고 설날 끝나고 300 줘.
아, 알았어요.
오케이, 약속 지켜라. 야, 여기 이제 네 거야.
아싸! <laughs> 형, 300 계좌로 지금 보낼게요.
야, 너 근데 약속 안 지키거나 아예 잠수 타면 애들 싹 다 집합시켜서 너 찾아낸다. 알지?
아, 네, 알겠어요. 안 그래요, 형.
응, 그래, 잘 써라.
아니, 그게 뭔 소린데 왜 못 만나? 내가 돈 더 내고 지금 오토바이 민수 형한테 샀어. 야, 김지민 진짜 빡치게 할래? 여보세요? 아이, 끊었어.
야! 속을 썩여도 이딴 식으로 부모 속을 썩이고 말이야! 이거 봐!
뭐야? 뭔데 호들갑이야. 짜증나 죽겠구만. 뭐야? 뭔데 이거?
뭐긴 뭐야? 너 작년에 음식점에서 현금 훔치고 창문 부순 거! 그거 지금 민사소송 결과 나온 거 아니야?
이걸로 작년에 나 혼났잖아. 뭘 또 혼내?
뭐? 뭘 또 혼내? 너 지금 뭐 잘했다고 기어올라?
아니, 우리 집 돈도 많으니까 그냥 내면 되는 거잖아.
야! 돈이 우리가 많긴 뭘 많아?
할아버지 압구정에 마당 딸린 2층 단독주택 사는데 그런 말 다 한 거 아니야?
그건 할아버지가 부자인 거지 아빠가 부자인 거야?
아, 할아버지 죽으면 어차피 아빠가 다 갖잖아.
뭐? 야! 할아버지한테 그게 무슨 악담이야!
소리 지르는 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어? 할아버지 집 토요일에 가지. 세뱃돈 받아야 되니까 금요일날 들어옴.
아빠가 너 외박 안 된다 했지? 저게 도대체 언제 정신을 차리려고.
뭐야, 뭔 7시부터 불을 다 꺼놨어. 엄마! 나왔어! 뭐야, 진짜 다 어디 갔어? 방에도 없네. 여보세요? 엄마 어디야?
우리 친할아버지 집 왔어.
뭐? 아니, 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가는데? 미쳤어?
너 그렇게 나가고 연락도 안 돼서 아빠 화 엄청 났어. 지금 조용히 집에 있어.
김촉법이야?
뭐? 집에 있으면 세뱃돈 못 받잖아. 안 돼! 나 세뱃돈 받아야 돼!
김촉법이지? 나 좀 바꿔줘봐.
설날부터 부자지간끼리 싸우고들 그래. 촉법이 빨리 오라 그래.
아빠, 쟤 얼마나 엇나갔는지 얘기해줘도 그런 말이 나와?
할아버지가 오라고 다 들었으니까 나 간다.
아빠 화 많이 났어. 오지 말라니까.
어쩌라고!
예, 뭘 보냐?
학생, 오토바이를 어떻게 타는 거야? 면허도 없잖아.
고등학생은 탈 수 있는데? 남의 집 앞에서 서성이지 말고 가라, 빡치니까.
고등학생 전혀 아니어 보이는데.
야!
가자, 민지야. 어.
나야! 집 여전히 좋네. 세뱃돈 무조건 300은 받아야 한다. 작년 추석에 200 받았는데 지난주에 생일이기도 했고 300은 주겠지. 설마 작년보다 안 주겠어?
아이고, 족밥이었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넌 뭐 잘했다고 왔어? 너 세뱃돈 받으러 왔지?
아유, 왜 그러냐. 너무 그러지 말아라. 들어와서 밥 먹어, 우리 손자. 우리 밥 먹고 있었어.
네.
촉법아, 너 요즘도 사고를 그렇게 친다며? 중2병 시기 왔네. 너 이제 생일 지나서 촉법소년도 아니지 않냐? 정신 차려라.
아, 잔소리 오지게 하네. 밥 먹는데 씨.
씨! 김촉법, 너 말 예쁘게 안 해?
내 또 전화할 때 다 그러지 뭐.
히히, 역시 할아버지 최고. 설날인데 절 받으셔야지 할아버지.
제 세뱃돈 받으려고 그러는 거니까 절대 주지 마요.
세뱃돈 다 받고 싶어 하지 뭐.
사고치고 집 나가서 오늘 세뱃돈 받으러 온 거라니까 절대 주지 마요.
너 아버지 말이 사실이야?
아, 그게 아이씨, 왜 안 줄 것 같은 분위기로 흘러가냐? 야, 내가 돈 오늘까지 주라 했지? 할아버지, 나 반성하고 있어서 세뱃돈.
조용히 하고 밥 먹어. 세뱃돈 타령하지 말고.
너 아빠 때문에 안 되겠다. 다음에 줄게, 우리 손자.
아이, 대박이다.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 할아버지 방으로 따라와라.
네, 아, 네. 할아버지 왜요? 설마 세뱃돈?
맞아. 너네 아버지한테 말하지 말고 몰래 써라.
와, 할아버지 진짜 최고. 근데 이거 혹시 얼마예요?
뭐 그런 걸 물어. 100만 원이다.
어? 할아버지 지난번엔 200이었는데 왜 갑자기 반으로 줄여? 나 지난주에 생일이었잖아. 생일이랑 설날이랑 합하면 더 많이 줘야지.
응, 할아버지가 현금을 이거밖에 준비 못해서.
아니 할아버지, 그럼 그냥 폰으로 계좌이체 해줘. 이건 아니지.
응, 족봐봐. 세뱃돈은 주는 사람 맘이지.
아, 할아버지 나 300이 꼭 필요해서 그래. 그냥 300 줘. 할아버지 돈 많잖아.
이 녀석, 너 안 되겠다. 이리 내놔라. 너 노래 세뱃돈 주면 안 되겠어. 너네 아버지 말대로 버릇이 많이 안 좋아진 것 같다.
뭐예요 지금 내놔요.
이게 네 돈이야 내 돈이지. 할아버지 가보마.
어딜 가냐고, 내놓으라고. 진짜 빡치게 하지 마. 핸드폰 계좌이체 해라.
김촉법은 어디 갔어?
뭐야, 누구 왔나 본데?
어? 내가 나가볼게.
족법이 너 진짜 누구 왔나 보다. 가보마.
세뱃돈 300 내놓고 가라고!
어? 뭐야, 경찰이 왔는데요?
아니 300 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 할아버지 부자잖아!
안 된다고 이 녀석아!
아, 진짜 할아버지 안 되겠네!
경찰입니다. 신고가 들어와서요. 무슨 신고요? 여기 사는 꼬마가 오토바이 운전을 하고 다녔다고 신고가 들어왔어요. 오토바이요? 야, 너 오토바이 타냐? 아니요. 더 어린애가 탄 겁니다. 여기요. 신고자가 보내준 사진이에요. 아우, 저희 아들이네요. 여보!
김촉법 어딨어?
지금 찾고 있는데 안 보여서요.
할아버지도 안 보이던데 일단 2층 한번 가보죠.
촉법아, 여기 어머!
왜 그러세요? 할아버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버지! 아버지 괜찮으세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족법이 저 녀석이 세뱃돈 안 준다고 핸드폰으로 내 뺨을 쳤다. 야, 김촉법!
근데 경찰이 왜 온 거야?
지금 그게 중요해!
일단 진정하시고요, 아버님. 어머님, 아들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중2입니다.
생일 지났어요?
네, 저번 주에 생일이었어요.
그럼 만 14세로 촉법소년이 아니네요. 신고 접수하겠습니다. 너 나와가지고 서류 써.
네? 저희 가족인데 가족이 설마 신고한다고 하겠어요?
저거 저거 뻔뻔한 거 봐!
경찰 양반, 일단 신고 접수는 안 할게요.
핸드폰으로 맞으셨다 했죠? 그럼 특수폭행인데 특수폭행은 반의사불벌죄가 적용되지 않아서요. 신고 접수하기 싫으셔도 신고 접수가 됩니다.
말도 안 돼!
무면허로 오토바이 운전한 것도 사건 접수 될 거예요.
안 돼. 망했다. 너무 생각 없이 살았나 보다. 하지만 후회하기엔 이미 너무 늦었나 보다. 엄마 아빠는 나를 이제 포기한다고 알아서 하라고 하였다. 그래서 경찰 조사를 결국 나 혼자 받았고 부모님의 지원이 없다 보니 변호사 선임조차 할 수 없었다. 경찰 조사를 받고 나서 소년원에 갈까봐 너무 무서웠는데
아, 이거 드디어 찾았네. 학교도 안 나오고 도망가면 못 찾을 줄 알았냐? 돈 내놔!
안 돼! 안 돼!
끝!